안녕하십니까, 김동민입니다. 자, 이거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고일 겁니다. 자, although가 나오면 뭐라 했죠? although가 나오면 이 부분은 내용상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 내용상 중요한 내용은 요 뒤에 주절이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 우선은 이렇게 되잖아요. 칭찬은 one of the most powerful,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어떤 도구예요? 자, 아이들의 행동을 개선시킬 수 있는 도구다. 자, available는 보통 뒤에서 꾸며주죠. 그 칭찬이 아이들의 어디에 행동 개선에 좋긴 좋아. 근데 이거에서 하고 싶은 거는 그것은 똑같이 강력하다. 어디에? 요 부분을 특히나 말하고 싶은 겁니다. 아이들의 뭐야, 자존감을 높여주는데 엄청나게 좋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부분이 이 글의 이제 주제문이 되겠죠. 뭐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도 다 중요하지만 조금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부분이다. 이 부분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주제문으로 체크해 줍니다. 됐습니까? 자, 그리고 잠깐 지우고 갈게요. 지저분하니까. 자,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명심하시고 아이들의 자존감을 높여준다. 누가? 칭찬이. 여기 칭찬을 의미합니다. 여기서부터 갑자기 아이들의 자, 단위가 확 떨어지죠. 어디 저 미취학 아동으로. 그럼 이 구체화가 시작된 거야. what 문법 체크하시고 그들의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복수 맞죠? 아이들이니까 아주 심오한 방식으로 이어가십니다. 그들은, 요거 아이들을 가리킵니다. 아이들, 아이들. 자, 그들은 아직까지 인지적인 섬세함이 없대. 뭐를? 자, 합리적으로 추론할 수 있는 섬세함. 추론하는데 합리적으로 한다. 자, 동사를 꾸며주면 부사가 맞죠? 그리고 잘못된 정보를 거절할 자, 섬세함은 없대요. 그, 이 말은 뭐야? 이 말이 의미하는 거는, 아, 부모님이 예를 들어 너 참 똑똑하다라고 하면, 자, 뭐를 이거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야. 이게 잘못됐는지 잘 됐는지 생각 안 하고 그런 섬세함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받아들인다. 그러면 부모님이 칭찬하면 어 칭찬을 그대로 받으니까 칭찬해야 되겠지, 부모님은. 만약에 자 어, 미취학 아동들이 특히 소년원에서 더 구체되지, 꾸준하게 ly 잡고 듣는다면 부모님으로부터 뭘 듣냐? 요게 동사고 요 이하가 목적어예요. 요 뒤가 완전하기 때문에 that이 맞아요. 그가 똑똑하다, 그리고 도움을 잘 주는 아이다 듣는데, 자, 요게 뭐예요? 요게 칭찬에 해당하죠. 칭찬. 근데 위에 글에서 뭐랬어요? 칭찬은 칭찬은 자, 이 부분. 자존감을 높여준댔잖아요. 따라서 이제 자존감 높여주는 일이 나와야 되는 거야. 됐습니까? 그래서 이제 자존감 높이고 보면 그는 아마도 뭐뭐 할 가능성이 많다. incorporate 하면 이거 통합시키다 하죠. 통합시킨다. 뭐를? 그 정보를 자기 이미지에 통합시킨다. 이게 뭐예요? 그 정보를 자기 이미지에 통합시킨다. 요거, 요거, 요거. 요게 자존감으로 바뀌는 거지. 칭찬을 자기 걸로 만드니까 자존감으로 바뀌는 거야. 됐니? 자, 그 다음 거 또 가보면요. 자, 이거 좀 지우고 갈까요? 음, 이거 좀 지울게요. 복잡하니까. 자, 생각하는데 자기 자신을 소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소년? 자, 또 칭찬해. 똑똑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아는 소년으로 생각하는 거는 이 부분이 주어예요. 그럼 동사가 있어야 되는데 동사가 안 나와서 틀렸죠. 자, 가능성 있다. 그를 자, 사역동사니까 원형 부정사 체크하시고 여기 to 안 됩니다. enduring도 안 되고요. 자, 더 오래 견디도록 합니다. 문제 해결하는 노력에서. 그리고 자신감을 증가시키니까 자존감 올라갔죠. 새로, 어, 새롭거나 어려운 문제를 시도할 때. 자, 유사하게 자기 자신을 뭐야? 자, 일종의 소년. 어떤 소년? 자, 잘 도와주는 소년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요까지가 또 주어고 요게 동사죠. 그를 더욱더 자원봉사를 잘하게 합니다. 뭐하는? 어떤 일을 돕는 집에서나 어, 어, 유치원에서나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걸 다시 이제 완전하게 이제 한번 전체 구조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 글의 주, 그 구조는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이십니까? 자, 이 I 부분 요까지가 어찌 보면 어, 다 지우고 어, 이까지가 어찌 보면 주제예요. 주제. 주제고 요 뒤에서 어떻게 예시를 통해서 예시를 통해서 자, 첫 번째 예시는 스마트한 예시. 똑똑하다 하니까 아가 뭐야? 이 이미지를 자기 거로 가져갔다. 이렇게 되죠. 첫 번째. 두 번째는 good helper라는 예시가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너 도움을 잘 주는구나 하니까 자기가 자원봉사하는 것을 더 잘하는 가능성이 많다라고 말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글은 자, 다시 다시 말합니다. 여기 칭찬입니다. 칭찬은 뭐에? 아이들의 자존감 향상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체크하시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despite 하지 마라 하나 체크하는데요. despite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목적 와야 되죠. 자, 여기까지 하면 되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